자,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골반 부분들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대로는 허벅지인데 이제 골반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골반이고요. 골반은 크게 세 가지 부위로 나눠집니다. 장골, 치골, 그리고 좌골로 나눠지고요. 그리고 맨 뒤에는 천골이라는 부분이 있고, 천골은 보이시는 것처럼 요추, 즉 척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좌골과 치골 바깥쪽에는 삐져나온 부분에 이제 대퇴골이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밑색을 칠하고 이제 어둠을 잡고 있는데 구체적인 덩어리와 형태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하고 있고, 장골 같은 경우에는 장을 받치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치골 같은 경우는 가장 앞에 튀어나와 있고 그 부분이 이제 복직근이랑 연결이 되고 있고, 좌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대둔근 같은 이제 궁둥이 쪽 근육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사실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퇴골 같은 경우는 돌기가 두 개가 있는데 대전자, 소전자라는 부분이 있어서 근육이 붙거나 이런 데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천골에서 보면은 구멍들이 보이죠. 그 구멍들은 이제 신경다발이 내려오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장골에서 가장 많이 여러분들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전상장골극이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장골극, 즉 엉덩뼈 날개 부분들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어둠을 잡아주면서 덩어리 표현을 계속 해주고 있고요. 이 부분은 뭐 과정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할 수는 없고요. 채색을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즉 인체적인 부분에서 이제 근육이나 뼈의 형태가 외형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보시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골 부분은 약간 색을 달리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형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채색이 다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형태와 채색이 거의 다 끝나면, 자, 이 부분에 이제 근육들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빼면 골반이 좀 더 단조로워졌죠. 자, 그 부분에서 이제 가장 튀어나온 뼈 쪽을 이제 붉은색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표현하는 부분들이 이제 전상 장골극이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상체와 하체를 나눠주는 부분에서 가장 잘 보이는 두드러진 뼈고, 허리대가 저 부분에 걸리게 되죠. 그리고 이제 지금 선으로 표현되는 부분이 서해인대라는 부분이 되고, 장골극이 잘 드러나게 되고, 앞부분에서는 이제 치골이 두드러지게 보이게 되는데, 치골 부분은 앞엔 또 지방이 있기 때문에 만져지진 않습니다. 잘. 자, 장골극 옆부분에 이제 외복사근이 붙고 있고요. 이제 치골 부분에는 복직근, 우리가 흔히 복근이라고 그러는 부분이 지금 들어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opacity를 약간 낮췄습니다. 지금 낮추고 이제 근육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복직근이 있고 치골 부분에 딱 붙어서 들어오죠. 그리고 앞부분에 약간 성기랑 그 다음에 이제 지방층이 있기 때문에 그 치골이 잘 만져지진 않고요. 꽉 눌러야 만져지고요. 그리고 외복사근의 지금 형태를 잡는 부분은 이제 근과 건으로 나눠지는데 아래쪽이 하얀색 건이고 위쪽 지금 덩어리 잡은 부분이 붉은색의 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꼽 부분 아래쪽으로 복직근의 근이 한 쌍이 보이게 되는데 이거를 두 단계로 또 나눌 거예요. 나눠지는 이유는 뭐냐면 복직근은 완전히 가장 최외곽에 있는 근육이 아니라 복횡근이라는 근육에 또 주머니처럼 들어가서 보이기 때문에 배꼽 아래쪽으로 한 번 더 덩어리가 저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리 쪽, 지금 다리 쪽 형태를 잡아주고 있고요. 다리 쪽 허벅지 쪽은 아무래도 크게는 대퇴사두근과 내전근으로 나눠지게 되겠죠. 지금은 외형을 그럴듯하게 먼저 잡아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허벅지에 덩어리가 나오고 좌골 아래쪽으로는 지금 대둔근이 그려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외복사근 형태 살짝 잡아줬고요. 자, 지금 전상장골극 가장 위에 있는 붙어있는 근육은 봉공근이라는 근육이고, 그리고 내전근에서 가장 잘 두드러지게 보이는 건 장내전근의 건 정도가 될 거고요. 그리고 봉공근 밑으로 대퇴직근과 광근 같은 대퇴사두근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물론 봉공근은 내전근과 대퇴사두근을 갈라주고 있고, 그리고 옆구리 쪽 가장 외곽, 다리의 가장 외곽에는 대퇴근막 장근과 장경인대라는 끈이 외형을 만들어주게 되고, 보이시는 것처럼 내전근 안쪽으로 이제 덩어리가 지기 때문에 명암이 들어가게 되고요. 반대편도 이제 봉공근 지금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내전근에 이제 장내전근의 끈이 두드러지게 잘 보인다고 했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대퇴직근이 약간 밑에 쪽, 그죠? 봉공근보다 약간 밑에 쪽에 잡히고, 광근이 대퇴골 쪽에서 잡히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대퇴근막 장근을 잡아주고 장경인대로 내리고 있습니다. 외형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줘야 되고, 허벅지에서 다시 또 설명은 들어가고 있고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골반이 외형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랑 그 다음에 그 근육들이 어떻게 붙어 있는지, 빨간색으로 칠해진 부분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뼈 정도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입체적인 이해를 위해서 약간씩 명암을 지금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뼈가 저렇게 보이게 되고요. 예, 색을 올리면 인체 내부에서 뼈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좀 더 잘 알 수가 있죠. 자, 다시 투명도를 낮춰보고요. 예. 자, 그리고 근육에 이제 명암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복직근 쪽 아랫배 쪽 당연히 덩어리가 질 거고요. 배꼽 아래쪽에 지방층도 붙기 때문에 덩어리가 좀 더 두드러지게 붙고요. 예, 외복사근의 위쪽 근이기 때문에 약간 덩어리가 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다리 쪽 이제 명암을 살짝살짝 잡아주고 등고선을 통해서 덩어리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 채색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형적인 부분들이 거의 다 끝났고요. 자, 채색을 좀 더 빠르게 돌려볼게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복직근, 외복사근, 내전근, 뭐 대퇴사두근에 지금 덩어리가 잡히고 있죠. 예, 그래서 보여줬던 부분들 지금 채색으로 덩어리를 잡으면 좀 더 이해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지금 채색까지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복직근이 지금 다단계로 보이고 있고, 예, 배꼽 들어갔고, 이제 뭐 명암에서 아래쪽으로 보이는 부분 당연히 어둠이 잡히겠고요. 자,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채색이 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렇죠. 뼈가 보이고 있죠. 예, 뼈가 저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밑에 좌골이 조금 더 튀어나오게 보이는 거 그건 좀 잘못 그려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퇴골을 왼쪽으로 보이는 부분 좀 더 내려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좀 잘못 그려졌죠. 자, 그래서 사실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정면도 보여드리고 옆면도 보여드리고 뒷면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뒷면과 옆면까지 하게 됐을 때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이번 주에는 이 영상을 올리고 다음 주 영상에서는 옆면과 이제 뒷면까지 이런 식으로 뼈에서부터 근육이 붙고 최종적으로 외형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